아니 뭐 예. 그때 모른다는 그냥 방편이죠. 달궈진 세공보다는 생각을 그치게 하려고 좀 이렇게 그런 뭐 의미 있는 말을 쓰는 거죠. 예. 그게 뭐 뜨거운 세공은 참나하고 반응해서 같이 변해버린 참나의 속성으로 변해버린 그런 그 에고를 말하고, 모른다는 그냥 이렇게 그 생각이 끊어진 자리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몰라라는 의미가 모르겠다는 거잖아요. 그 의미를 쓰는 거죠, 그냥. 자꾸 에고가 생각을 그치려고 하는데 이것도 좀 알아봐, 저것도 알아봐, 너 아까 그거 궁금해했잖아, 그 친구 연락해봐야 되지 않아, 이런 소리를 하니까 방편으로 그냥 모른다 쓰는 거지. 그게 뜨거운 세공은 아닙니다. 그 제잘거리는데 몰라 해줘버리니까 모른다는 의미가 그 액면 그대로 그냥 모르겠다는 거잖아요. 그러든 말든 네가 나한테 제잘거리든 말 나는 모르겠어라고 쓰는 거니까 그냥 방편으로. 예. 똑같아요. 뭐 인도도 네티 네티 그러잖아요. 라마나 마하르시가 부정 생각이 올라올 때, 생각 감정이 올라올 때 네티 네티 해줘라. 그게 그칠 때까지. 네티 네티가 아니야 아니야 계속 그런 거죠. 그냥 그런 의미죠. 뭐 더 뭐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. 그게 뜨거운 세공이든 뭐. 전 세계가 각자대로 생각을 그치게 하려고 고민을 해본 거죠. 생각을 그치게 하려고. 생각을 초월해야 깨어나는데, 네. 그렇잖아요. 예, 생각을 초월해야. 그러니까 밀라레바도 폐행법이라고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폐해버려라. 폐라고. 폐행법. 네. 뭐 별다른 내용이겠어요. 그 번역 안 해봐도 그냥 생각 그치게 하려고 이렇게. 예.